네. 네. 아까 정부조직 개편안이 이미 상임위를 통과를 했지만 시간적인 배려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좀 그 우려에 대한 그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사실은 이런 정부 조직의 개편의 필요성이 결국은 세월호 사건 때문에 발생을 한 건데 그 책임을 지느라 해경과 소방청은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 오히려 그 전체적인 컨트롤 타워의 책임이 제대로 되지 않은 안전행정부는 오히려 분리라는 이름으로 장관과 차관이 자리가 늘어나고 조직이 확대되는 매우 이율배반적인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물론 수많은 사람들의 안전에 대한 걱정과 우려 때문에 그런 것을 그렇게라도 조직이 개편돼서 안전해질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기대를 남깁니다. 하지만 우려도 여전히 있는 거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끊임없이 그 판교의 참사 사건도 저희가 확인해 보니 결국은 안전 매뉴얼을 자체적인 판단하에 축제라는 그런 형태로 그냥 일상적인 공연장이 아닌 그런 축제상에서 일어나는 공연들에 대해서는 결국 공연법상의 규제가 3,000명이지만 사실상은 1,000명 정도로 해서 위험한 것들에 대해서는 다 그 매뉴얼을 적용시켜서 안전조치를 취했었는데 결국은 올해 들어서 그걸 완화했잖아요. 지방자치단체와 뭐 관련 여러 사람들의 그런 민원이든 그런 것들을 수용해서 1,000명이 아니라 3,000명으로 정해놓는 바람에 결국은 판교 축제에 대한 부분도 규제가 안 된 거잖아요. 저는 규제 완화와 이런 모순적인 입장이 계속 유지된다고 하면 여전히 안전은 우리 곁에 가까이 다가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조직이 개편되는 이 과정에서도 안심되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를 충분히 전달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저는 그 생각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전행정부가 세종시로 이전하는 그 과정에서 주된 논지가 결국 안전기능이라는 것이 서울에 있어야만 하기 때문에 가지 못한다, 이렇게 얘기했던 건데 이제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고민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장관님께서는 안전행정부가 아닌 행정자치부라고 하면 그 자치부가 결국은 이 모든 불이익과 공무원들이 끊임없이 고민하는 이 지점에서 직접 그곳에 가셔서 문제들을 해결하시는 거, 이 부분도 고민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안전이라는 것은 결국 가장 전문가이고 가장 노련한 경험이 있는 분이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더욱 국민안전처 장관과 그리고 해양경찰청이 바뀐 해경안전본부장이 그저 누구나 쉽게 생각하는 탁상공론의 전형인 그런 인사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누구도 그 인물이 그 자리에 앉음으로써 아, 정말 이번 정권이 지난 그 수많은 엄청난 고통스러운 참사를 통해서 뭔가를 얻어내고 새롭게 변화하고 있구나라고 느낄 수 있게 인사조치 제대로 해주십시오. 해경도 바다를 아는 경험 풍부한 그 사람들을 좀 찾아서 제대로 앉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장관님. 그렇게 해주시겠죠?
네, 법 시행에 있어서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그 공직자윤리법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난번에 뭐 여러 수많은 분들이 같이 다 논의가 돼 있기 때문에 전면적으로 그 개정이 고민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법안 소위에서 이 문제에 대한 논란을 충분히 반영해서 개정을 제대로 해내고 싶은데요. 그것과 관련해서 하나 더, 저희는 왜 재심사 제도가 도입돼 있지 않나라는 생각입니다. 지난번에 소방방재청장이 제대로 된 그 자료가 전제되지 않은 상태로 재심사가 통과가 됐는데,
네.
결국은 뒤늦게 확인해 보니 사실상 도저히 재심사를 통과할 수 없는 상황들이 발견이 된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당연히 재심사를 해야 되는데 우린 지금 이 조항들이 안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재심사 조항이나 이 부분들이 좀 포함이 돼서 고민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말씀 계속 우리가 지금 이 문제에 관해서 거론하고 논의됐던 내용들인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법안을 수정하고 있지는 않으세요. 하지만 전관예우라는 그 관점에서 전문직을 가진 그런 자격증을 가진 분들에 대한 전면적인 재검토도 필요하다고 보고, 그리고 공직유관단체에 대한 부분도 조금 더 기존에보다는 확대하셨지만 그 부분도 조금 더 확대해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공직윤리법과 관련해서 <clears throat> 윤리법 개정과 관련해서 좀 전에 우리 임수경 의원님 주신 말씀하고 또 진선미 의원 주신 말씀의 기본적인 방향은 저도 동의를 합니다. 그리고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의 경우에는 지금 공직자윤리법 전체 설계가 그렇게 안 돼 있어서 좀 그렇습니다만은 그 부분은 행위 제한 관점에서 좀 들여다보시면 좀 구체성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공직자윤리법상에 있어서 좀 미비한 부분, 그런 부분은 법안 심의 과정에서 의원님들께서 좀 깊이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남춘 의원님.